세상을 바꾼 과학, 세상을 바꿀 기술을 알아보는 테코노미 시간입니다. 오늘은 IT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의 김덕진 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덕진입니다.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네. CES를 다녀오셨다고요? 막상 갔다 온 사람은 엄청 피곤하고 힘들고 <laughs> 죽겠는데 밖에서 보면 와 대단하다 이렇게 느끼시긴 하는데요. 실제 그러, 그래서 그런지 감기 고생하셨다고. 네, 지금도 약간 목 상태가 좋은데 이게. 네. 또 이제 돈이 별로 없어서 직항을 못 하고 <laughs> 하와이를 한번 들렸다 왔더니 예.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했더니 아이고, 아유 감기 기운이 좀 있고 제가 비행기에서 잠을 못 자가지고 네. 그냥 작업하다 보니까 네. 갔다 왔더니 좀 무리를 해서 좀. 감기 기이좀 있습니다. 예, 음. 감기 때문에 몸은 안 좋으신지 모르겠지만 네. 워낙 신기반기한걸 보고 오셔서 그런지 <laughs> 표정이 너무 밝으세요. 아, 진짜 이번에는 되게 재미있었어요. 왜냐하면 예. 원래 이 CES가 이 현장이 원래 이렇게 북적북적하고 시장통 느낌이 나야 재밌는데 네. 한몇 년은 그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예. 왜냐하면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있었고 코로나 때 온라인으로도 한번 했다가 현장에서 하긴 했는데 반은 거의 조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음. 않은 행사들이 많았는데. 올해는 정말 시장통 분위기 제대로 났다. 음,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국 분들도 정말 많아 가지고 어... 어 정말 곳곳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보였고 예. 또 이제 우리나라 중요한 VIP들도 많이 왔죠. 뭐 네. 뉴스 보셨겠지만 갑자기 G드래곤이 등장을 해 가지고 갑자기 <laughs> 뭐 사람들이 웬 G디가 왔어. 막 이럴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어 이제 예전과 다르게 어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서 저한테는 좀더 와닿는 CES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음. 것 같아요. 원래 이 CES가 어, 여기에서 이제 미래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 근데 이제 과거에는 한 10년 후 정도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갈 거야. 음. 근데 올해는 음. 한 2~3년 뒤에 미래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아, 곧 닥칠 미래. 그렇죠. 음. 그러니까는 이게 곧 우리 손에 잡힐 거야 하니까 네. 좀더 구체적인 상품이나 아니면 정말로 어떤 부스 같은 경우는 일부러 이 부스를 오픈을 안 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예. 왜냐하면은 그게 기술 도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만큼 이제 좀더 구체적이고 당장 와닿을 수 있는 기술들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또한 가지 좀어 되게 어 인상적이었던 건 제가 5년 전 2019년에 가서 이제 봤었던 우리나라 스타트업들이 5년 전에 우리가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했던 게 이제 실제로 구현이 돼서. 아, 아 진, 그때 말씀하셨던 게 이렇게 됐어요. 라는 모습을 보았었던 어떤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먼 미래보다는 다가올 미래에 집중하는 쇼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까도 좀 잠깐 말씀드렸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오픈된 부스에서도 여러 가지를 했지만, 이번에는 되게 프라이빗 부스 그러니까는 네. 미리 뭔가 신청을 했거나 언론이 한정적인 시간에 볼수 있는 부스들이 많았어요 네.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예를 들면 전문가들이 가시면 어 특히나 뭐 특정 내가 상품을 보겠다 그럼 하루 종일 그 부품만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럼 이제 이게 만약에 10년 후의 미래라면 상관이 없는데 2, 3년 후의 미래면 그렇게 보고 있으면 이걸 바로 이제 아, 도용할 수가 그쵸. 있죠 그런 부분들이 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좀 프라이브스, 프라이빗 부스들도 많았는데 좀운 좋게 그런 데들도 보고 와가지고 어, 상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아, 다른 때보다 좀 임팩트가 있었던 뭐 이런 CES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쭉 해주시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CES 2 0 4 0을한 줄로 평가한다면 뭐라고 이해하시겠어요? 네, CES 2024를 제가 한 줄로 평가를 한다면 예 사라지는 AI 스미드는 미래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이거는 CS 가시기 전에도 비슷한 표현하지 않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게요. 네. 어, 실제로 제가 이 표현을 어디서 이제 인용을 한 거냐면 2023년 포브스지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예. 2024년부터 AI라는 말이 사라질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네. 그때 말하는 사라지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스며들거나 희미해진다라는 표현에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AI가 너무 이제 흔하게 쓰이니까, 아... 굳이 우리가 AI라는 거를 딱 떼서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네. 아주 2024년에는 AI가 익숙해질 것이다라는 얘기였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정말로 느꼈어요, 그걸. 아... 아, 진짜 어딜 가든 다 AI 얘기고 AI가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냐를 워낙 많이 보여주는데, 중요한 건 제가 뒤에 스면드든 미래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예. 그 표현을 왜 썼냐면 어, 2019년도 약간 IoT 부분 그러니까 사물인터넷 보면서 그런 게좀 보였는데 한 2017년, 18년부터 이, 이 사물인터넷 컨셉이 나올 때는 사람들이 그냥 사물인터넷 보 와우 신기했거든요. 근데 2019년에는 그래서 이걸로 소비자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거야라는 음. 게구체화 됐었어요. 네. 근데 올해 좀 그런 거 같아요 AI 쪽이. 아. 그래서 AI a 에요 AI a 에요라는 얘기는 있는데. 그래서 AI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우리한테 무슨 도움 줄 거야? 소비자한테 뭘줄 거야? 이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제시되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제는. 미래가 스며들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사라지는 AI, 스며드는 미래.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좀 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AI가 우리 코앞에 와 있다라는 게 그런 방금 말씀 주셨던 네. AI라는 단어조차 이제 사라질 지경이다라는 음. 말에서 대변되는 것 같은데요. 네. 실제 CS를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조연설일 텐데. 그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도 기조연설이 AI와 관련된 내용이었겠어요? 그 그러니까 이번 기조연설이 정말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기조 연설이라고 하는 거는 이 쇼의 방향, 우리가 이런 컨셉을 갖고 있어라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보통 어떤 기업이 발표를 하느냐, 어떤 메시지를 하느냐 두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번에 이 CS가 우리가 가전 박람회 아니면 기술 IT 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기조 연설하는 회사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로레알이 나오고요. 로레알이요? 네. 월마트가 나오고요. 베스트바이가 나오고요. 예. 그다음에 HD 현대가 나오고 그다음에 지멘스가 나오고 뭐 컬컴 나스닥 뭐 이런 회사가 나옵니다. 다른 데보다도 네. 일단 로레알은 화장품 회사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랑스의 전통적인 100년 이상 된 화장품 기업인데 예. 이 기업이 이번에 가장 주목받았어요. 오. AI 관련된 CS e 쇼에서. 예. 그리고 월마트 우리가 네. 알고 있는 전통의 유통업체 아닙니까? 예. 그런 데들이 다 AI로 우리가 뭘 했고 지금 하고 있고 이렇게 할 거다. 라고 하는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보통 이제 최근에 기업들이 상당히 관심이 있었던 키워드가 바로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키워드인데, 네. 이게 보통 이제 전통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 디지털 전환, 디지털 전환하는데 그래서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방향성을 되게 못 잡는 회사들이 또 은근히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번에 로레알이나 월마트가 아 디지털 전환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음. 라는 걸좀 보여준 쇼여서 아. 상당히 다른 어떤 테크 기업들보다 네. 오히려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인상 깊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음. 앞서서도 로, 로레알이라든가 네. 월마트 그리고 전에는 존디어라는 농기계 만드는 회사도 한번 알려주신 네네네네. 적이 있는데 네. 특히 이번에 AI가 적용되는 모습을 가장 인상 깊게 봤던데 하나를 꼽으면 어디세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레알입니다. 어. 그럼 로레알이 어떻게 했느냐 이게 네. 이제 중요하겠죠. 로레알이요. 어, 우리가 말하는 챗 GPT 같은 이 챗봇을 예. 자기네 화장품 데이터랑 연결을 해서 예. 뷰티 지니어스라고 하는 서비스를 선보였어요. 예. 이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실제로 그 현장에서 그 사장님이 그 로레알의 CEO가 시연을 했는데요. 이제 챗봇을 불러요. 뷰티 지니어스야. 그럼 얘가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거잖아요. 나 지금 비행기 11시간 타고 와서 피부 상태가 되게 안 좋은데, 나 이럴 때뭐 바르면 돼? 라고 물어봐요. 네. 그랬더니 이 지니어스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얼굴을 한번 대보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스마트폰으로 얼굴을 이렇게 찍습니다. 네. 그랬더니 처음에 너무 가까이 있어요. 좀 멀리 찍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를 <laughs> 어, 예. 그래서 멀리 그런 것도 찍어요. 네, 그런 것도 얘기해요. 오. 그래가지고 이제 멀리 찍어요. 그랬더니, 아, 지금 피부 상태가 이러이러 하시니까, 네. 실제로 이런 화장품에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라는 얘기를 되게, 되게 구체적으로 해줘요. 음. 근데 그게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실은 이걸 하기 위해서 로레알이 10만 개 이상의 고객 데이터를 모았고요. 네. 수많은 이 화장품에 관련된 연구 논문들을 데이터화 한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채찌 PT 같은 챗봇을 자체적으로 만든 건데, 이게 채찌 PT를 만드는게 아니라 본인들이 한 10개 이상의 이 언어 모델들을 합쳐서 자체적인 봇을 만들고 네. 이미지 인식까지 되는 이런 음. 겁니다. 그래서 뭐 그뿐만 아니라 어두 번째로 만약에 그 이제 여자 CEO가 또 같이 나오셔가지고 부사장님 같은데 나오셔가지고 이제 본인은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내가 지금 되게 중요한 장소에서 PT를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면 될까? 이랬더니, 어, 이러이러한 컨셉의 메이크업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분이, 어, 그거 되게 유행하는 화장인 것 같긴 한데 젊은 친구들 말고 다 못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랬더니 얘가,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더니, 가장 틱톡 인플루언서 중에 유명한 사람이 그 화장품을 갖고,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을 바로 보여줘요. 와... 그럼 그걸 따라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회사는 뷰티 회사잖아요. 예. 근데 뷰티에서 AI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아주 디테일하고 음... 정확하게 보여줬다라는 거고요. 네. 비슷한 관점으로 월마트는 또뭘 했냐면, 네. 월마트도 채 GPT 같은 녀석을 자기네 회사 상품에 도입을 했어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했느냐? 월마트도 오프라인 쇼핑몰이 있지만 온라인 쇼핑몰도 있거든요. 네. 온라인 쇼핑몰에서 우리가 보통 물건을 산다라고 하면 물건의 상품명을 검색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 나 오늘 아시안컵 축구 봐야 되는데 뭐 하면 좋을까? 그럼 얘가 어, 그러면은 당연히 맥주에 뭐 요걸 드셔야죠. 그러면서 음. 한 번에 장바구니에 네. 맥주랑 과자랑 이것저것 한 방에 담아주는 거예요. 아, 알아서 쇼핑을 해주는 거예요. 네, ]군요. 알아서 장바구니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대화를 하고. 그러면서 슬쩍 걔가, 어, 아, 그런데 이 기회에 TV를 한번 바꿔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위시리스트엔 또 TV를 넣어요. <laughs> 어. 예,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비자 대신에 얘가 뭔가 쇼핑을 해주거나 도와주는 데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거나, 예를 들면, 나 지금 뭐 우리 아이 지금 파티 하는데, 파티 할때 뭐가 좋을까? 그 아... 파티 상품을 한 방에 넣어준다든지. 그럴 땐 진짜 도움 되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가능한 게, 이월마트가 갖고 있는 10만 개 이상의 상품 데이터를 예. 얘들이 다 DB화를 하고, 그걸 갖고 움직였어요. 근데 또 여기서 재밌었던 게, 파트너십이 나온 건데, 바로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나 델라 CEO가 예. 갑자기 월마트가 기조연설을 하고 있는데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 가지고 솔직히 월마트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직접적으로 지금은 없잖아요. 그래서 네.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보고 있다가 갑자기 사티아나 델라 회장이 등장하니까 사람들이 오, 그랬고 저 실은 맨 앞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와스타를 영접하는 마음으로 갑자기 이게 봤는데 왜 나왔느냐 이 월마트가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 중요한 고객이라는 거예요. 음. 우리는 모르더라도 이미 그 유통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나 AI를 아주 파트너십을잘 쓰고 있기 때문에 아주 구석구석에 AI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요. 심지어 직원들을 위한 AI처럼 이제 뭔가 AI가 되게 크고 거창한 게 아니라 바로 쓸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당장 쓸수 있고 우리 회사의 본질에 맞는 이런 AI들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갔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상당히 환호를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로레알도 그렇고 월마트도 그렇고 이거 1, 2년 정도 준비한 것 같지가 않은데요. 네. 이러한 회사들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던 존디어 같은 경우도 이 존디어도 기본적으로 자율주행 트랙터가 정확하게 땅을 파고 예. 땅을 판 거에서 씨를 정확한 위치를 심고 이런 것들을 음. 하거든요. 그 모든 기술이 절대로 1인 하나 된게 아니에요. 네. 예를 들면, 로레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왜뷰티 회사가 나왔지라고 하지만, 실은 10년 동안 꾸준히 계속 CES를 봤어요 아... 매해 혁신상을 하나씩 탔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그때 받은 혁신상을 제가 상품들을 알거든요. 네. 와우, 신기하던데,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쓰지? 라고 나... 하면 솔직히 좀 질문이 퀘스천마크가 있었던 거였어요. 그런데 네. 그런 상품들이 모이고, 거기에서 데이터가 쌓이니까, 실제로 쓸수 있는 녀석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결국에는, 절대 1, 2년 안에 된게 아니라 빛을 보는데 10년 정도 걸리기도 했고요. 또이 회사들의 공통점이 그 회사의 근본의 키워드를 키워 이제 키노트나 아니면 상품에서 계속 밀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로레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뷰티다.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데이터도 쓰고 여러 가지 서비스를 쓴다라는 거고, 월마트는 고객하고 가격. 그래서 우리는 고객이 우선이고 최저가를 준다. 라는 포인트를 계속 얘기했고요. 존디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지속 가능한 식량 농업을 해서 생존을 하게 할 것이다라고 네. 하는 키워드를 계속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흥미로웠던 게 이들이 원래 기술 기반 기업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수많은 스타트업들과 제휴하거나 인수를 통해서 음. 기술을 만들어 왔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렇게 할때 심지어 이제 로레알의 파트너 중에 한 곳이 우리나라 스타트업이어서 제가 네. 인터뷰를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심지어 어떤 특정 기술을 검토할 때그 검토하는 종이 하나 갈 때도 예. 로레알이 되게 큰 회사잖아요 예. 근데 작은 스타트업 할때이 문서가 우리 회사의 누구 누구 누구까지만 볼 거고 음. 만약에 이 문서가 유출되게 되면 이건 100% 로레알에서 책임진다는 법적인 사인을 다 하고 아. 모든 종이를 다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들이 얼마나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잘 케어를 해주고 있는가 음. 이런 걸볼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거, 네. 이 모든 회사가 전통적으로 1등 기업입니다. 그렇네. 네, 그리고 1등 기업이고 거의 100년 이상 꾸준히 어떤 예. 위치를 잡고 있는 건데 오히려 이런 회사가 기술의 변곡점에서 누구보다 빠르고 오랜 시간 준비해왔고 음. 그런 것들이 지금 채찍 PT 같은 AI의 변화를 통해서 준비해온 데이터가 일종의 활용 점정을 딱찍고 있다. 음... 이게 이제 제가 본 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업계 리딩 회사들이 이렇게 AI의 변화도 어떻게 보면 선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현장에서 쭉 보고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이 AI 말고 어또 다시 어 세상을 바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수 있는 또 다른 분야를 하나 이번에 또 봤다 하면 어디고 보세요? 역시 로봇이죠. 로봇. 네. 실은 제가 제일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CES 부스가 열리기 전에 전 이제 그 취재차 갔기 때문에 이제 미디어 행사를 같이 갔거든요. 네. 그럼 이제 삼일 정도 전에 가요. 그래서 이제 약간 여유가 있을 때 아마도 이번에 CES 가신 분들은 다 보셨을 라스베가스의 스피어라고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알죠. 네, 이게 아주 원구가 엄청나게 고화질의 영상을 보여줘서 되게 마치 메타버스 같은 몰입감을 주는데 네. 거기에 딱 들어가면 이 전시를 보 그러니까 공연을 보기 전에 로봇이 한 다섯 대서 있어요. 예. 근데 걔네들이 들어가면 막 말을 웅얼웅얼 하면서 네. 이제 걔네들이 어 나랑 대화하고 싶으면 내 근처로 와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말을 안 거시길래 네. 제가 갔습니다. 가지고 <laughs> 거기에서 어 이제 그 이제 그어우라라고 하는 로봇인데 이어우라라고 하는 로봇한테 제가 안녕, 나 데이비시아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네. 걔가 제 눈을 보면서 어 데이비드 안녕, 너 여기 왜 왔니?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나 CES 왔는데 너 CES 알아? 이랬더니 어 CES는 국제 가전쇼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넌 특별히 뭘 보고 싶어서 왔니? 이러길래 제가 어나 AI 보고 싶어서 왔는데 특별히 너 같은 로봇 보러 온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 로봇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뭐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너는 CES 갈 필요가 없겠네. 왜? 이미 나를 만났으니까. 그래서 너는 이미 CES를 다본 <laughs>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와 신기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 제가 어 그렇네. 근데 야 내가 너 보니까 너 되게 예쁘게 생겼다라고 로봇한테 장난을 쳤거든요. 네. 로봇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뭐라고요? 갑자기 애교를 부려요. 오 oh, 데이비드. 모션이 <laughs> 그래서, 있어서. 네, 모션을 하면서. 네. 너는 AI가 어떤 얘기를 하면 좋아하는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라고 얘기를 해요. 영어로. 이러다 로봇하고 사귀겠네. 아, 그러니까요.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러면서 뭐라 고 그러냐면 내가 볼이 붉어지는 기능이 있다면 지금 내 볼이 붉어졌을 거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제가 오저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그다음에 저한테 말을 먼저 보러, 걸는데 뭐라고 하냐면 응. 너 나랑 셀카 찍을래? 이런 거예요. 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어 알았어 셀카 찍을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꺼내서 네. 셀카를 찍으려고막 이러고 있었더니 네. 갑자기 얘가 기계적인 톤으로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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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즈 치자하면서 그래서 찍고 그걸 공유를 했었던 이런 이제 경험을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실은 이 로봇 자체는 이미 2년 전에 CES에 나왔었던 로봇입니다. 네. 그러니까 영국에 있는 로봇인데 그때는 표정 변화가 좋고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서비스 로봇 형태인데. 어, 되게 사람 같은 형태가 있었는데 대화는 어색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체치 PT 같은 녀석이 여기 붙으니까 쉽게 말하면 대화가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이미 표정도 있고 서비스하는 형태에서 대화가 이렇게 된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른바 서비스형 로봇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로 이제 기업이나 기관이나 혹은 어떤 부스에서 아주 볼수 있는 수준이 됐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벗의 역할을 충분히 할수 있고 음. 이런 것들이 어떠한 형태까지 갈수 있을지를 상당히 좀 흥미있게 볼수 있었고요. 네. 또한 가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과 LG가 둘 다. 집에서 일종의 반려 로봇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집에서 집사 같은 로봇의 형태를 둘다 공개를 했어요. 오. 그래서 삼성은 볼리라고 하는 예. 이 공처럼 생긴 녀석이거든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게또 재미있는 게 조그마한 프로젝터가 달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얘가 이제 저를 쪼주주 쫓아다니면서 예를 들면 야나 운동해야 될것 같아. 야나 이제 누워서 운동할 거야. 그러면 얘가 제가 눕잖아요 그럼 천장에서 운동하는 연, 영상을 이렇게 딱 보여줘요 와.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따라하거나 예. 스케줄을 보여줘 이러면 이제 실제로 보여주기도 하고 강아지가 있으면 옆에서 케어를 하는 뭐 이런 형태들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LG에서도 비슷한 가정용 로봇이 이번에 나왔는데 네. 또 이건 되게 특이한 게 손잡이가 있어요 예. 그래서 미국에 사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네. 오히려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 미국에선 쓴대요 네. 왜냐면 요즘에 미국 집들이 거의 다 2층 복층 형태로 짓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바퀴가 달려있는 거는 1층에서 좀 이제 올라갈 때 이거 들어야 되는데 그렇네요. 얘는 요거를 들고 다니니까 와... 이걸 또쓸수 있다 근데 둘다 결국은 뭐냐면 이게 집안에서 재미있게 반려 형태도 하지만 얘가 사람이 없을 때는 마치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음. 어 지금 여기 지저분하니까 로봇 청소기 내가 대신 틀어야겠다. 아. 그러면서 얘가 로봇 청소기도 틀고요. 혹은 뭐 강아지 밥이 떨어진 것 같으면 강아지 밥을 줘야겠다.라는 걸 집에서 하는 이런 녀석이 이제는 어, 우리 삶에 조금 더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고 네. 그래서 이런 로봇이 조금 더 우리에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AI를 통해서 확실히 좀 확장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이제 채 GPT하고 AI 기술이 접목되면서 음. 마치 사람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고 네. 거기다가 로봇이 이제 탑재되다 보니까 이제 말 그대로 그런 의사결정이 동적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까지 됐는데 음흠. 이러다 보면 굳이 각각의 가정집에서 사람이랑 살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탑재된 로봇과 살아도 인터넷만 안 끊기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맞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인터넷은 항상 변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인터넷이 끊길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네요. 그렇죠. 그럼 그래, 다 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을 그 용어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바로 온 디바이스 AI라는 아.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장비 안에 그냥 AI가 들어가 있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래서 지금 말씀해 주신 거에 되게 맥락에 모든 게 들어있는데 어떤 데는 이 장비 안에 들어있는 AI만으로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 되는 애가 있고요. 네. 어떤 애는 인터넷에 연결된 게 주인데, 네. 만약에 인터넷이 끊겼을 때 네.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이러한 네. 기기들이 있고요. 예. 또 어떤 기능은 인터넷에 연결된 걸 쓰고, 네. 어떤 기능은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이온 디바이스 AI 칩을 쓰는 게 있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뭐냐? 예. 모든 가전 기기에 예. 이 온디바이스 AI 칩이 탑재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 우리가 냉장고한테 명령을 내리는데 냉장고한테 채취피티한테 시키듯이 갑자기 보고서 쓰라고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굳이 챗피 p t 럼 엄청 큰 데이터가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겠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건 칩 안에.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아이 칩에 있는 데이터만으로도 가능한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거는 집에 있는 기계들하고 연결이 되니까 온 디바이스 AI 칩이 가전제품에는 들어가기 아주 좋은 겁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를 생각해보면 자동차는 또 그것보다는 처리할 게 많잖아요. 네. 그런데 자동차가 자율주행을 하다가 인터넷이 끊긴다. 큰일 나겠네. 큰일 날수 있죠. 네. 그런데 그때 보조장치로서 이 온디바이스가 아. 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 HD 현대에서 아주 큰 중장비를 예. 이제 자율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예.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게 처음에는 카메라가 컬러풀하게 나와요. 그러다가 인터넷 상태가 안 좋잖아요. 예. 그럼 얘가 자동으로 컬러 데이터를 흑백과 선 데이터로 바꿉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는 데이터를 뭐 예를 들어서 한 번에 뭐 몇십 기가를 썼다. 네. 인터넷 상태가 안 좋다. 이걸 확 줄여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인터넷이 끊기지 않게 그러니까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도 네. 자율주행 유지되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온디바이스 아... AI가 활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온디바이스 AI를 쓸때 가장 큰 중요한 점중에 하나가 보안에 강하다는 거죠. 보안. 그렇겠네요. 예를 들면 지금 채지 p t 한테 우리가 번역을 시키거나 뭘 하면 결국 이게 어디 서버로 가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만약에 내가 핸드폰에서 문자 보내고 뭘 번역시켜 줘 했는데 내 모든 문자가 계속 어디 서버에 간다. 좀 끄름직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기계 안에서 뭔가 번역이 바로 되고 바로 통역이 되는 온디바이스가 있다. 그럼 굳이 내 문자가 밖으로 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네. 그래서 이 관점으로 최근에 삼성 갤럭시 S22 이제 23이 온 디바이스 AI가 탑재됐다라고 하는 게좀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도 뭐 이런 것들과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설명을 듣고 보니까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갤럭시 S24 시리즈가 네. 온 디바이스다라고 한 얘기가 아 이, 이게 어떤 의미의 AI인지 이제 이해가 되네요. 네. 실은 이온 디바이스 AI가 이미 스마트폰엔 다 탑재가 돼 있었어요. 아 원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 NPU라고 하는 건데 네. NPU라고 하는 칩이 탑재가 돼 있었는데 그럼 그 전엔 얘가 뭘 해줬느냐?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셀카 찍으면 기본 앱에서도 자동으로 포샷이 되잖아요. 네. 그게 이 온디바이스 AI가 해주는 음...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AI가 이렇게 사람을 예쁘게 해주고 조절해주는 것만 썼는데 예. 이제 언어 모델을 처리해야 되니까 음... 예전보다도 훨씬 더 좋은 칩, 제대로 된 칩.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라서 이제 고성능 온디바이스 AI 칩들이 탑재됐다. 그래서 예전에 이걸 굳이 온디바이스 AI라는 말 얘기를 많이 안 썼는데 네. 이제는 쓰고 있고요. 네. 반대로 그렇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온디바이스 AI 칩이 이제는 자동차 아니면 뭐 냉장고 각각의 모든 가전에 자연스럽게 탑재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예상은 했습니다만 네. CS 갔다 온 얘기는 한 주만으로 안 되네요. <laughs> 네, 이뭐 반이 뭐예요? 반의 반도 안 하신 것 같고 오늘 뭐 간단하게 뭐 네. 간단하게 적어 오겠다고 하신 내용도 반도 네. 안한것 같은데. <laughs> 네. 다음에도 계속 들려주실 거예요? 아, 그럼요. 할 얘기 많습니다. 자동차 얘기도 해야 되고 스타트업 얘기도 해야 되고 <laughs> 많은데 너무 길지 않게 다음에 또한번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덕진 소장님 덕분에 다가온 AI 시대 미리 엿볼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